나는 이제 이게 뭔가 이제 종인아, 내일 고등학교 원서 쓴다. 그러면 중학생 아니야?
엑소 오빠들, 오늘은 제 사랑하는 친구 플리비의 생일이에요. 33번째 생일 축하 네, 그 친구분인데 오빠들.
네.
네.
너 그럼 중학생 아니니? <laughs> 너 중학생 아니야? 마치 초등학생이 우리 종인이 너무 귀여워. 거의 그 수준 아니니 지금? 귀염이네. 엄청 웃기잖아. 종인아, 너 내일 고등학교 원서 쓴다. 그럼 중학생인 거야. 중학생이잖아. 고장났나 내가? 귀요미. 아, 나는 한번 쇼핑해야겠어. 시간 날 때 스트레스 풀어야지. <laughs> 웃기지? <laughs> 종인아, 웃겨. 우리 종인이 너무 귀여워. 밥 맛있는 거 먹고 또 뭐든지 하자. 나 갈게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다. 안녕.